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결혼 오 년 차 아이 하나 키우고 있는 평범한 주부예요. 남편이랑은 직장 동료 소개로 만났는데 첫눈에 반해서 일 년 연애 후 결혼했고 신혼기간 동안도 서로 아껴주며 정말 행복했어요. 남편은 다정한 사람이라 저와 항상 뭐든 같이 하는 걸 좋아했고 같이 장도 보고 여행도 둘이 많이 다녔어요. 아이 생기기 전에 돈을 조금이라도 더 모아놓아야 남편도 덜 힘들겠다 싶어서 남편이 쉬어도 된다고 했지만 직장 생활도 계속하다가 아이 출산 전에 그만두었어요. 이 착한 남자를 만나 모든 게 순탄하게 물 흐르듯이 잘 살아갈 수 있겠구나 하고 마음이 평온해지는 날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차츰 한 개, 두 개 문제가 생기더니 그게 점점 더 늘어나 제 생활을 힘들게 했습니다. 제가 힘들어진 부분은 시어머니의 막말이에요. 시어머니는 남편이 저를 처음 소개해주던 날, 처음으로 식사를 같이 하던 음식점에서도 노골적으로 저를 탐탁지 않게 생각하셨습니다. 그게 표정으로도 보이고 말로도 하셔서 저는 그렇게 느껴졌거든요. 남편이 잠깐 화장실 간다고 자리를 비우자
우리 아들한테는 더 좋은 집안이 있었는데. 난 그 애랑 결혼할 줄 알았거든. 애가 참 반듯했는데. 그런데 새 여자친구가 있다고 하고 널 보여준 데서 깜짝 놀랬어.
라는 말을 하시더라고요. 잡채를 젓가락으로 집으시면서 정말 대수롭지 않다는 듯 친구한테 수다 떨듯이 너무 자연스럽게 술술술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너무 놀래서 침을 꼴깍 삼킬 정도였어요. 그래도 저는 전 여자친구 얘기도 언제쯤 헤어졌다 하고 남편한테서 스치듯 들었던 적이 있어서 그냥 슬쩍 미소 짓고 어머니 하시는 말을 흘려들었어요. 남편이 워낙 저를 사랑해주고 둘이만 있을 땐 너무 행복하니까. 그리고 아들의 전 여자친구를 마음에 들어 하셨을 수도 있지 하고 기분 상한 마음을 표정에 안 담으려고 애썼었죠. 그 후 결혼하고 삼 년쯤 지났을 때도 시어머니의 간섭은 있었지만 그래도 이런 게 시집살이인가 하고 한기 다들했지라는 생각을 하며 무난히 버텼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태어난 후부터 본색을 드러내셨습니다. 아이의 이름을 태중에 아기가 있을 때 남편과 이미 지어놓았는데도 시어머니 마음대로
내가 진짜 유명한 작명소 가서 거금 주고 지어왔는데 이 이름이 얘 사주에 너무 좋댔나.
라며 계속 우기시고 이유식도 본인이 만들어야 한다며 너처럼 살림 대충 하는 애가 뭘 알겠냐고 무시하시고 심지어 제가 모유 수유하는 걸 못마땅해 하셨어요.
저렇게 말라가지고 몸에 무슨 영양가라고는 손톱만큼도 안 나오겠구만. 뭘 그렇게 먹이려고 애쓰는 거야. 요새 좋은 분유 많던데 그게 더 영양가 있지 안 그래?
이러시면서요. 차라리 멀리 이사가서 이런 말들을 안 듣고 제 맘대로 아기를 케어했으면 너무 마음 편하겠더라고요.
내 손 주고 내가 어린애도 키워봤으니까 너보다 잘 알지. 내가 하란 대로만 해. 손해 안 봐.
라면서요. 남편은 중간에서 난처해 했어요. 저한테 미안하다면서도 정작 어머니께는 아무 말도 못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가시박힌 말들에 하루하루 점점 지쳐갔고 아기까지 감기로 코가 막혀 잠도 잘 못 자고 예민해져서 밤낮이 바뀌어 너무 힘든 상황이 되었습니다. 결국 아이 돌잔치 끝나고 폭발했습니다. 시어머니가 돌잔치 모임에서 친척들 지인들 다 듣고 있는데 친정엄마한테
며느리가 살림을 영 못해요. 일한다고 밖으로만 다녔어서. 애 하나 보는 것도 힘든지 집은 치우지도 않고.
라며 험담을 늘어놓으신 거예요. 저는 그것도 모르고 모임 끝나고 친정엄마 혼자 집에 잘 들어가셨나 전화해 봤더니 코맹맹이 소리로 웃으시며
오늘 잔치 잘 치르느라 너도 윤서방도 피곤하겠다. 뭐하러 전화를 해, 그냥 쉬지.
라고 말씀하시는데 방금 막 운 사람 목소리인 것 같았어요. 엄마, 울었어? 왜 뭐야? 말해봐요. 제가 자꾸 재촉하니 말씀을 시작하시는데 다시 그 상황이 생각이 나셨는지 울음이 터지셔서 흑흑 우시는 겁니다.
내가 우리 딸 어떻게 키웠는데 정말 시집도 안 보내고 같이 살고 싶은 이쁜 딸이었는데. 은영아, 너 애기 보기 힘들지?
엄마가 가서 좀 반찬도 해주고 도와줄까?
이러시는 겁니다. 사실 친정엄마는 사시는 곳 근처에 작은 국수집을 하고 계시는데 일하신 지 십 년이 넘어서 동네 맛집이란 소문도 나고 단골도 꽤 있어서 며칠도 자리 비우는 걸 싫어하셨거든요. 저는 더 이상 안 물어보고 엄마를 안심시킨 후 전화를 끊고 돌잔치 모임에서 친구한테 대신 들고 여기저기 찍어달라고 부탁했었던 캠코더를 꺼내어 화면을 켜봤어요. 제 생각대로 손님들 가려서 돌잔치상이 안 보일까 싶으셨는지 중간쯤 뒷자리에 앉아 계신 친정엄마 옆에 시어머니가 딱 붙어 앉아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무슨 얘기들을 하는 중인지 표정들이 별로 좋아 보이지 않았어요. 서로 두세 번 봤을 뿐인데 웃지 않고 대화하는 게 이상했습니다. 평소 시어머님이 말을 하고 싶은 대로 다 뱉는 분인 걸 아는 저는 두 분이 같이 붙어 앉아 있었다는 것도 불안했고 도대체 엄마에게 뭐라고 하셨길래 그렇게 우신 건지 꼭 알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날 엄마 가게로 갑자기 찾아가서 직접 얼굴을 보고 물어보니 엄마는 마지못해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눈물이 그렁그렁 하셔서요. 얘기를 다 들은 저는 앞으로 그런 말씀 안 하시게 잘하겠다 하고 엄마와 맛있는 점심을 먹고 돌아왔습니다. 집에 돌아오면서 정말 화가 머리끝까지 났지만 일단 남편에게 그런 자초지종을 얘기하고 어떻게 그렇게 말씀을 아무한테나 하시고 싶은 대로 다 하시는지 너무하시는 거 아니냐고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결국 남편과 저는 서로 자기 부모님만 생각한다며 큰 싸움이 났고 저는 더 같이 있고 싶지 않아서 아이를 데리고 친정으로 갔습니다. 이틀 뒤 남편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미안해, 은영아. 엄마한테 그 얘기 왜 하셨냐고 말씀드렸어. 이제 그런 일 없을 거야. 그리고 내가 아직 말을 못한 게 하나 있는데.
말 못한 거? 왜 이래 긴장되게?
그, 그게 사실은 너한테 말 못한 비밀이 있거든.
뭔데 이렇게 말을 못해? 주식한 돈 까먹었어?
아니, 그런 게 아니고. 사실은
남편이 털어놓은 말에 저는 온몸에 쫙 소름이 돋았습니다.
우리 엄마. 사실은 내 친엄마가 아니야.
어, 뭐라고? 남편은 깜짝 놀랄 만한 진실을 고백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남편의 친모가 아니라 고모였습니다. 남편의 친엄마는 남편이 두 살 때 집을 나가버렸고 미혼이었던 고모가 같이 한 집에 살고 있었는데 일하러 가야 하는 아빠를 대신해서 자기를 돌봐주고 놀아주고 그러다 정이 들어버려서 결혼도 안 하고 남편을 자기 아들로 생각하고 키운 거였어요. 남편의 고백을 듣고 저는 뭐라고 말을 해야 할지도 모르게 정신이 혼미했습니다. 그런 얘기를 결혼하고 오 년이 지난 지금에서야 얘기한다는 것도 그동안 나를 어떻게 봤길래 비밀을 얘기 못했을까 싶기도 하고 마음이 너무 복잡했습니다. 그런데 또 문제인 게 이젠 그분을 시어머니라고 생각해야 할까요? 고모님이라고 생각해야 할까요? 왜 처음부터 관계 정리를 확실히 해주지 않았는지 남편이 너무 미웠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며칠 후 시어머니가 저를 집으로 부르셔서 먼저 말씀하시더군요.
너한테 미안한 건 없어. 숨기려고 숨긴 것도 아니고 진우가 차츰 얘기할 테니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러기에 알아서 했겠거니 했는데 며칠 전 와서는 이제야 말했다길래 나도 놀랬다. 나는 은영이 내가 알면서 티를 안 내는 줄 알았지. 그래서 그렇게 어머니 어머니 하고 부르는 거다 생각했어. 내 잘못은 아니야. 진우가 말을 안 한 게 잘못이지.
들으면서 저도 그건 남편이 잘못한 게 맞다고 생각했어요. 진즉에 말을 해줬어야죠. 언제든 알게 될 것을. 또 결혼도 안 하고 조카만 보고 이제까지 사셨다는 것도 고맙고 안쓰럽고 그때 제 마음은 그랬습니다. 그런데 고모님 잘못은 아닌 게 맞아요. 저도 그건 알아요. 라고 대답하자마자 시어머니는 앙칼진 목소리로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애당초 난 내가 처음 올 때부터 맘에 안 들었어. 그런데 진우가 네가 너무 좋다고 너랑 헤어지면 누구랑도 결혼을 안 할 거라고 해서 조용히 있었던 거야.
그러니 이제야 내가 고모인 걸 알았다 해도 어쩌겠어. 너도 못 모르고 그냥 살 거잖아. 내가 고모라고 해서 달라질 건 없으니까. 그냥 시어머니라고 계속해. 난 진우를 아들이다 생각하고 키웠으니까.
그런데 이런 말보다도 뒤에 하시는 말씀이 더 기가 막혔습니다.
내가 네 아들도 내 손주라고 생각하고 잘 키워주마. 너는 다 나한테 맡기고. 내 남편 잘 건사하고 하던 거 그대로 집안일이나 잘해. 나가서 큰돈 벌어올 것도 아니면서. 또 애 좀 키웠다고 빠그작빠그작 나가 일할 생각 하지 말고. 우리 손주 좋은 밥 해먹이고 내 남편한테 잘하고. 나한테도 하던 대로 하고 달라질 게 뭐 있어.
지금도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우기는 시어머님. 아니 고모님 때문에 저는 너무 스트레스가 차올랐습니다. 우리 애를 돌봐준다 하시면서 또 얼마나 저를 달달 볶으실지 안 봐도 보였거든요. 저는 남편에게 어머님이 하신 말씀을 그대로 전했습니다. 당신은 왜 이런 중요한 걸 이제 말했어? 남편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미안해. 그래도 엄마도 나한텐 은인이고, 그런데 널 사랑하는 마음도 진심이야. 우리 가족이 깨질까봐 그랬어.
그 순간 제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남편이 나를 사랑해주는 마음을 알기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남편에 대한 측은지심으로 좀 더 참아보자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런데도 남편의 성격이 착하고 우유부단해서 어머니를 계속 저 상태로 놔둘 사람이고 어머니 역시 더하면 더했지 좋아지거나 자기가 한 말들을 반성하는 분이 아닌 걸 알고 있는 저는 고민하며 버티던 몇 달 뒤 또 한 번 사건이 터졌습니다. 저는 친정 엄마께서 병원에 검사가 있으셔서 같이 동행했다가 집에 모셔다 드리고 시어머니께 맡겨둔 아이가 걱정돼서 서둘러 우리 집에 왔는데 아이가 거실 바닥에 옆으로 누워서 울고 있었어요. 그리고 과자, 사탕, 식빵 먹던 거, 요구르트 이런 것들이 아이 옆에 막 흐트러져 있었어요. 아이는 얼마나 울었는지 울음을 멈추지도 못하고 꺽꺽 거렸습니다. 어머니, 경민이 무슨 일 있었어요? 놀라서 아이를 안아 달래주는데 시어머니는 소파에 드러누워 핸드폰을 계속하시면서 별일도 아니라는 듯 우리 쪽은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애가 말을 안 들어서 좀 혼냈을 뿐이야. 계속 뭘 달라고 찡찡거려서 자기 옆에 다 가져놔 줬지. 지 먹고 싶은 대로 알아서 골라 먹으라고.
그 말을 귀로 들으면서 아이를 일으켜 앉혀 눈물을 닦아주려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이의 왼쪽 볼에 어른 손바닥 크기의 빨간 자국이 선명한 거예요. 어머니, 경민이 뺨 때리셨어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소파에서 벌떡 일어나 앉더니
그래, 하도 애먹이고 징징거려서 한 대 쥐어박았어. 내가 제대로 못 키우니까 내가 대신이라도 훈육한 거지. 네 살이어도 버릇은 가르쳐야지. 뭐 하나 제대로 할 줄도 모르면서 애 버릇 좀 잡았다고 이 난리야.
시어머니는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내 아이의 뺨을 때리고서도 큰 소리로 나를 나무라셨습니다. 저는 더 이상 말도 섞고 싶지 않아서 아이의 간단한 짐만 챙겨서 말도 않고 아이를 안고 뛰쳐나왔습니다. 남편에게 상황을 설명했지만 남편은 또다시
엄마가 아무 이유 없이 그럴 리 없어. 경민이가 요즘 좀 징징거리긴 하잖아. 엄마 좋은 분이야. 그렇게 나쁘게만 생각하지 마. 예의 바른 거 좋아하셔서 그래.
라며 시어머니를 두둔했습니다. 그 순간 퍼뜩 깨달았습니다. 남편은 끝까지 절대로 제 편이 되어주지 않을 거라는 걸요. 저를 사랑하는 건 맞겠지만 시어머니와의 문제 앞에서는 계속 앞으로 이렇게 할 사람이란 생각이 들자 저는 남편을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아이까지 세 사람 사이에 껴서 힘들게 할 수는 없다는 생각에 더 이상 좋은 게 좋은 거지라고 생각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저는 바로 친정으로 가서 엄마와 한참 상의를 하고 변호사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제 마음이 또 남편을 보고 측은지심 때문에 바뀔까봐 서둘렀습니다. 그러면 또 반복되니까요. 이제 끝내야겠어요. 제 아이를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살게 할 수 없어요. 이혼 소송을 준비하며 이게 정말 내가 잘하는 일인지도 확신이 없었고 눈물이 쏟아졌지만 후회할지라도 지금은 이게 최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남편은 시어머니에게서 못 벗어날 것이고 저는 그런 남편을 보며 외로울 것이고 아이는 매일 다투는 할머니와 부모 사이에서 외롭고 고통스럽게 클 테니까요. 저는 이혼을 선택했습니다.
앞으로가 걱정되지만 저는 아직 젊고 시간이 문제지 뭐든 열심히 할 수 있는 나이니까요. 어떻게든 또 한 십 년만 잘 버티면 사랑하는 내 아이와 지금보다는 행복해질 수 있겠지요. 당분간은 친정 엄마 옆에서 일 도우며 아무 생각 안 하고 살아보려고요. 여러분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제 얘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